서훈이 옆에 누워.
응?
<laughs> 오잉?
이걸 떼버렸어.
떼버렸네.
왜 떼버렸어?
그거 먹고 밥 따로 먹으면 돼. 어.
어때?
게, 계란도 먹고. 우와.
타타 대만 일어날 때, 짜증낼 때, 걱정할 때도 따따 할아버지는 모두하고 계실 때, 우나 때, 우나 때, 따따 할아버지는 엄마의 그 더, 음, <laughs> 아주 어디 갔지? 어? 저기! 저기 꺼지고 있어! 이거, 이거, 엄마, 여기 꺼지고 조금 작아, 아까도 또도.
안경을 쓰.
음, 엄마, 아까도, 아까도 그
그 흰색은 뭔가요?
시체그는, 음, 치즈.
어. 치즈예요? 치즈 잘라서 피자 위에 올려주는 거예요?
네.
진짜 맛있겠다.
무지개는 무지개?
무지개 색깔이네.
무지개 피자네?
아, 무지개 피자야? 우와, 무지개 피자 진짜 맛있겠다. 그거 만들어서 누구 줄 건데?
음, 어, 돈이 줄 거야.
아, 진짜.
음, 이제, 와탕! 이제 될 것 같았다.
완성! 감동적인데?
이제 다 같이 먹자.
먹자! 지유야, 머리카락이 많아서 스트레스 받아?
응. 아, 머리카락 너무 많네.
미안.
우와, 캠핑 가는 날이다.
캠핑 가는 날 아니야. 우리 반송시장 가잖아. 지유, 엄마랑 가니까 좋아요?
네, 엄마, 안 보여.
엄마 안 보여? 엄마 여기 있네.
노래파트 어디가? 새끼를 태울게.
기특이 아기는 물에 안에요. 밟고 나는 사람. 기타기는 이렇게 길어. 우리가 맞으면 되잖아. 기타기 이렇게 막 길어 되잖아. 어, 탑이 있어. 어떡하면 좋지? 그럼
무슨 소리지? 박사! 박사! 아. <laughs> 음. 보여줘.
다 먹었어요.
블로그 엄마 다르네.
고기, 날고기 더 주세요.
아, 더 가지고 올게요.
우와, 약고기 더 먹고 싶어.
응, 고기 더 먹고 싶어.
많이 먹어.
이거 엄마 돈 내고 돈 내주지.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그거를
엄마 빨리 해주세요.
빨리 온대.
조금만 기다려.
맛있어, 정말.
아, 맛있었어.
고기 맛있었어.
음, 맛있었어. 더, 더 먹자.
얼음 먹, 엄마 들고 왔네. 맛있어, 어디가?
박지우 거 여기 있네. 리필. 어, 고, 종이에, 종이에. 종이에 싸야지.
응, 종이 써야지.
응,
이모 해준대. 이모 해준대.
조금만 기다려봐. 자,
아, 뜨거워.
뜨거워.
음,
후.
음.
음,
음.
이거 파스타 먹어보세요.
음, 맛있고.
맛있어.
음, 맛있고.
나 어제 상품권 왔더라.
오,
배송 왔더라.
뭐가 왔다고? 아, 상품권.
상, 상품권.
치킨 더 주세요.
어.
안녕.
치킨 더 주세요. 치킨 더 주세요.
치킨 아니고 지우야. 양고기.
끊을게.
양고기.
약고기.
아. 언니는
색 주세요.
이모 다 사요.
어, 지금은 하얀색 먹고 싶네.
많이 퍼줘, 많이.
야외 주차장? 우와, 고마워.
예쁘지? 어때? 인어공주야, 인어공주.
이모 고마워해.
자동차 붙여줬대.
가만히 계세요.
이모 잘 사왔지?
이모 최고 해줘.
이모 최고.
고마워. 자, 이모 이거.
지안아 이거 봐.
누나 이것 봐. 이것 봐.
조그마한 파란 폴리스.
우와, 우와, 진짜 예쁘다. 자, 하나, 둘, 쭉.
아, 여기도 해줄게. 여기도, 여기도.
나도.
예쁘지?
와 보자.
말을 못해.
출발! 앞으로, 옆으로 걸어요.
걸어가. 너무 귀엽다.
이렇게 먹고 다해요?
지유 재밌어요?
네, 재밌어요. 엄마랑 같이 구우니까.
그래요? 이제 구울까요?
아니, 아직 안 구웠어요, 내가.
아, 네.
아직 다 구웠다.
네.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오. 아유, 아유, 시끄러워라. 아유, 시끄러워. 어. 가방 보여주는 거야?
아이고.
나 나 티비가 제일 싫어.
오늘 티비 안 봐도 돼?
응. 삐졌어.
아이고.
이거 이거 주세요.
빠빠 먹고.
싫어.
그럼 이거 먹 이거 보고 빠빠 먹자.
어, 그림을 했네, 여기.
지우가 그랬어?
네, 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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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
커다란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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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야, 그 뭐지? 우리가 얼마 전에 그랜드 조선 갈
엄마 너무
엄마는 우주 지우의 의지야.
진짜?
어.
한 번 더 말해봐. 뭐라고? 정확히 말해봐.
아니야.
에이.